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영아님 안녕하세요. 네. 저 아직도 헷갈렸는데요. 무슨 문제라도. 왜요? 저는 헷갈려. 좋던데. 그리고 왜 반말 쓰세요? 반모도 아닌데 반말, 반말 쓰지 마세요. 깨기계이신 분들 진짜 많은데 어머, 지금 깨기계 모든 분 욕하시는 거예요? 그럼 님도 깨기계 비난 그만하세요. 내가 왜 그렇게 신경 쓰는지 모르겠어요? 비난 그만하라고 신경 쓰는 거잖아요. 모든 애깨게 분을 굳이 비난을 하신가 고요좀 이해가 안 돼서 아 그니까 영환님이 싫어하는 걸 다른 사람이 하면 민폐짓을 하신다 이거죠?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이해했다 근데 취준 좀해 주시는 거 어떨까요? 그리고 애깨 싫으면 보지를 마세요 괜히 아주 민폐짓 하고 나가지 마시고 이걸 나한테 따지면 뭐가 달라져요? 유튜브 관리자님들께 따지세요 에휴 딱봐도 쫄깃해 네 맞는데요 왜요? 아너 혹시 우리 반이 사람인가? 그치, 내가 왜 너한테 잘해줘야 됨? 좀 오해가 들리네 아니, 그거, 또라도 인기 많아도 안따다랑 인상관? 아니, 나한장안 했는데? 말을 하면데 뚝뚝하지, 안말안 해? 안말안 안 하면 또 무시라고 할거야 미안해, 니 행동이 난안 구려. 니가 문제는 무시하고 속도가 일일해. 너 하나도 안무서운거 알아? 오케이, 슈퍼가. 그럼 할수 있으면. 좀 놀랐지? 내가 아까 이서 불러서 이서가 지금까지 눈을하고 있지, 뭐니? 어떻게 생각해? 점점점 부른다 욕까지 말고 말을 해. 욕하면 지는 거 몰라? 그리고 사랑아, 너 회장선거 할때 부정행위 한거 내가 다 봤어. 너 회장선거 하는 날에 너가 화장실에서 애들한테 얘들한테 표 하나 뽑아야 돼 알겠지? 안 뽑으면 나 유명한 거 알지? 아 내일 허위 사실 퍼트려서 니들 인생 망친다. 이말한거다 들었거든. 내가 못 들었다고 해도 어떻게너 스물 아홉 표 다고 난한 표가 나오겠냐니까. 내한표 그거 자투표한 것도 아니고 너도 스물 아홉 표 중에 한 표는 자기 투표일 거 아니야? 그럼? 어떻게 여덟 명이 너를 표할 수가 있어? 난 그때부터 네가 그게 나쁜 애였구나라고 알았어. 오, 그럼 당연히 다 알고 있었지. 네, 죄송합니다. 안돼, 네, 뭐가 안돼도 학교에서 보자. 그럼 실시간 뜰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.